우회전 taking a right to join a lane. 눈치 보면서 들어가야 할 때 찾아. 나머진 바빠 계속 레인 바꾸는 사람들. Yeah. 시간만 지나가 자신감 가지고 해와 그냥 천천히 들어가야 해 어쩔 때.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은 좀 여러 가지로 새로운 느낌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우선은 저의 헤어스타일이 바뀌었습니다. 어제 머리를 하고 이렇게 오늘 촬영을 하는데 약간 좀 어색하고 어떻게 스타일링을 해야 될지 아직은 조금 감이 안 잡힌 상태라서 네, 어색어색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영상을 새로운 느낌으로 좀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은 이렇게 예쁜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하게 됐어요. 오늘 보여드릴 여름 하울은 컬러감이 있는 그런 룩북 컨셉으로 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여름에는 확실히 좀 컬러감이 있는 아이템들이 아무래도 좀 손이 자주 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저랑 비슷하신 분들은 오늘 룩북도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는 블라우스에 린넨 팬츠를 매치해줬어요. 블라우스랑 린넨 팬츠의 컬러가 전체적으로 사랑스러운 느낌을 주면서 또 베이직한 무드의 느낌도 주는 것 같아요. 이 블라우스는 가성비 굉장히 좋았는데요. 단추부터 앞뒤 주름 디테일이 고급스럽고 전체적으로 핏이 예뻤어요. 넥 파임도 부담스럽지 않은 정도였고 어깨 라인과 소매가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데님 제품이나 스커트랑도 잘 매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활용도도 좋을 것 같아요. 린넨 팬츠도 우선 컬러가 부담스럽지 않은 핑크 컬러라서 좋았고 핏이 적당한 루즈한 핏이어서 체형 커버를 잘 해주더라고요. 길이감도 딱 적당하고 소재도 시원해서 여름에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이 팬츠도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두 번째는 반팔 니트와 진청 팬츠의 매치예요. 여름에도 입기 좋은 반팔 니트인데요. 크지도 작지도 않은 딱 적당한 핏으로 입기 좋았어요. 더 여리여리한 핏을 생각하긴 했었는데 팔 부분이 생각보다는 넉넉하진 않더라고요. 그게 좀 아쉽긴 했는데 컬러감이나 소재는 여름에 어떤 하의와도 잘 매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았어요. 진청 팬츠는 여름에 입기 좋은 팬츠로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빳빳한 청소재가 아니라 얇은 소재라서 여름에도 덥지 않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근데 제가 평소대로 M 사이즈로 구입을 했었는데 허리가 조금 컸어요. S 사이즈를 구매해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이 신발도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요. 소재감이나 컬러감이 진짜 어느 룩에나 매치하기 좋아서 이 신발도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여기서 상의만 바꿔서 매치해줄게요. 정말 너무 귀여운 니트인데요. 보자마자 반해서 바로 구매한 니트예요. 아기자기 귀여운 느낌도 나고 빈티지한 느낌도 나는데요. 소재도 탄탄하니 한철 입고 버릴 만한 퀄리티가 아니라서 더 좋았어요. 디테일들이 너무너무 귀엽고 사진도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단점이 있다면 한여름에는 더울 것 같은 두께감이에요. 얇은 여름 니트가 아니라 봄에 입기 좋은 두께라서 요즘에는 에어컨 켜진 실내에서는 괜찮으실 것 같은데 밖에서는 솔직히 입고 다니기엔 더울 것 같아요. 그래도 너무 귀여워서 이 니트 꼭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다음은 시원한 느낌의 가디건과 슬랙스 매치예요. 이 두 가지 아이템은 보기에도 너무 시원해 보이고 정말 정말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템인데요. 먼저 이 가디건은 하늘색 컬러랑 화이트 컬러의 조합이 깔끔해 보이면서도 시원해 보여서 예쁘더라고요. 특히 여쿨이신 분들은 찰떡이실 것 같은 컬러예요. 크롭 기장이고 오픈해서 걸치는 가디건으로도 입을 수 있어요. 소재도 시원해서 좋았는데 넥파임이 생각보다는 좀 있더라고요. 이 바지는 핏이 아주 예쁘다는 아니었는데 너무 편하고 시원해요. 입어보고 진짜 놀랐어요. 정말 뭐 안 입은 것처럼 진짜 가볍고 편했어요. 저는 이거 숏 기장으로 구입을 했는데 더 루즈한 핏을 원하시는 분들은 롱 기장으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유니크한 베스트와 핀턱 팬츠의 매치예요. 이 코디는 쇼핑몰에서 코디되어 있는 게 너무 예뻐서 거의 세트로 구매를 했는데요. 각각 너무 다 마음에 들었던 아이템들이에요. 에스닉한 무드의 니트 베스트가 룩에 포인트를 주면서도 이게 은근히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더라고요. 이렇게 티셔츠에 매치를 해주셔도 좋지만 sleeveless나 베이직한 원피스에 훅 걸쳐줘도 예쁘더라고요. 두껍지 않아서 여름에도 충분히 입기 괜찮은 소재예요. 팬츠는 전체적으로 넉넉한 핏인데 진짜 이것도 굉장히 편하고 어디든 매치하기가 좋아서 자주 손이 갈 것 같은 아이템이에요. 소재도 톡톡하고 탄탄해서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퀄리티의 팬츠였어요. 마지막은 시원한 블루 컬러의 원피스예요. 포인트가 되는 가방이랑 같이 매치를 해줬는데요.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과 핏의 원피스예요. 이게 린넨 레이온 혼방 소재인데 얇고 몸에 착 감기는 소재예요. 그래서 정말 편하고 시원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허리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라인을 딱 잡아주고 보시면 디테일하게 절개 라인으로 패턴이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심플하지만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기장감은 평균적으로는 딱 적당할 것 같은데 제 키에는 살짝 더 짧으면 좋았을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조금 아쉬웠어요.
네, 이렇게 6가지 룩북을 보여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진짜 마음에 드는 아이템들도 많았고 좀 이전에 시도하지 않았던 그런 디자인인 아이템들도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재밌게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Me feel better. Wrap me up in a sweater, treat my pain with a kiss. Then suddenly you are here inside my head.